네, 전국의 오래되고 낡은 학교들 고치는 사업이 지난해 시작됐습니다. 규모가 꽤 커서 18조 원이 들어갑니다. 일단 공사 전에 건축 설계안을 공모하는데 경북 지역에서 심사를 맡은 업체가 잇따라 공모에 참가하고 또 선정까지 되면서 공정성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안혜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이 학교를 노후학교 개보수 사업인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대상 학교로 정하고 지난해 건축 설계안을 공모했습니다. 이후 A건축사무소 설계안이 당선돼 3억여 원의 설계비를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A업체, 알고 보니 불과 사흘 전 안동의 한 초등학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설계 공모전에 심사위원으로 참가한 사실이 KBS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A업체는 지난해 12월부터 이 같은 공모전에서 6차례 심사위원을 맡았고 공모에 5차례 참여해 설계 당선작과 우수작 등으로 선정됐습니다. 당선작으로 선정될 경우 학교 개보수 실시 설계권을 갖게 돼 수억 원의 설계비를 지원받습니다. 다른 수상작도 많게는 수천만 원의 보상비를 받게 됩니다. 업계에서는 공정하지 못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학생들의 교육 공간 질적 향상을 위해 막대한 예산이 쓰이는 만큼 무엇보다 투명하고 공정하게 사업을 진행해야 하는 것이 앞으로 교육당국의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안혜리입니다.